잠언서 1장 32절에서 33절 말씀을 제가 한번 다시 읽어드리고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어리석은 자의 퇴보는 자기를 죽이며 미련한 자의 안일은 자기를 멸망시키려니와 오직 내 말을 듣는 자는 평안히 살며 재앙의 두려움이 없이 안전하리라. 아멘. 어리석은 자, 미련한 자라는 것, 특별히 잠언서의 맥락에 있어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공유하고 있는 어리석음이나 미련함에 대한 특징과 속성에 대해서 공유하고 있지만, 특별히 본질적이고 핵심적으로는 오늘 이 잠언 맥락에서 성경 전체도 물론이지만 이 특징적인 것은 무엇이냐면, 이런 자의 특성은 뭐냐? 하나님을 경외함이 없는 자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를 거부하고 지혜의 소리라고 일컬어지고 있는 하나님의 교훈들, 하나님의 사람들의 교훈들, 하나님의 말씀의 가르침들을 거부하고 살아가는 자, 이런 자들을 그냥 어리석은 자, 미련한 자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죠. 조금 더 세부적으로 우리가 어리석은 자, 미련한 자에 대해서 의미를 살펴보면 이 어리석은 자는 퇴보하는 자로 나타납니다. 퇴보라는 말은 사실 원어적으로 보면 메슈바트라는 말을 쓰는데 그것은 돌이킨다라는 의미도 있고 또 물러간다, 물러선다라는 의미도 가지고 있습니다. 회개와 관련돼서 이 메슈바트, 어떻게 보면 슈부라는 단어에서 나온 건데, 이것은 회개의 돌이킴, 내 방식, 내 마음, 내 뜻, 내 고집대로 살던 삶에서 돌이켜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삶으로 돌이키는 것을 이 메슈바트의 의미가 가지고 있는데, 다른 맥락에서 본다면 그 돌이킴이라는 것이 오히려 하나님에게서 돌이켜서 물러나서 자기 마음과 자기의 의지를 가지고 자기 뜻대로 살아가는 것을 의미하기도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어리석은 자의 퇴보는 퇴보하는 것, 하나님에게서 물러서고 하나님의 말씀에서 물러서고 지혜에서 물러서는 것 자체가 퇴보이고 그것이 어리석은 자와 함께 연합돼서 나타나는 것이죠. 어리석은 자의 퇴보를 우리가 특징적으로 볼 수 있는 것은 탕자의 형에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유명한 말씀이죠. 누가복음 15장에 탕자의 비유에 나오는 탕자의 형은 어리석은 자의 퇴보를 보여줍니다. 사실 그 형은 겉으로 봤을 때는 퇴보하는 것 같지가 않아요. 항상 일관되고 올바르고 의롭고 규칙적이고 성실한 사람인 것처럼 보입니다.
동생이 아버지가 돌아가시기도 전에 유산을 달라고 하고, 그리고 나서 아버지의 어떤 손길이 미치지 않을, 아버지에게 내 소문이 들어가지 않을 법한 먼 곳으로 가서 허랑방탕하게 탕진하고 있는 동안에도 이 형은 아버지 집에서 성실하게 한결같이 일관된 삶을 살았죠. 그런데 이 형의 퇴보, 자기 중심성, 자기 고집 의지가 드러나는 지점이 있는데 언제냐? 아이러니하게도 그 탕자가 돌아왔을 때입니다. 탕자가 돌아왔을 때 그 숨은 것들이 드러나기 시작해요. 표면적으로는 의인이었지만 그가 얼마나 자기 중심성이 확고하고 자의성을 가지고 자신의 삶을 구축하며 살아갔는지가 명백하게 드러납니다. 아버지가 탕자인 동생이 돌아온 것을 기쁘게 여기고 죽었다가 살아난 이 아들이 돌이키고 회개하고 다시금 와서 정말 겸손하고 낮아진 마음으로 회복하게 되었을 때 기뻐하고 잔치를 벌이죠. 그런데 탕자의 형은 회복과 치료와 변화를 기뻐하지 않습니다. 저놈은 그냥 그대로 죽어야 되는 거예요. 사실은 그대로 멸망해야 되는 겁니다. 그게 정의예요. 그게 공의입니다. 이 탕자가 볼 때는. 왜? 그러면 허랑방탕하게 살았고 이미 자기가 받을 몫을 다 챙겨가지고 가서 지가 지 맘대로 다 써버렸으니까 지가 심은 대로 거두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 유대인들이 특징적으로 가지고 있었던 관습적 전통에 의거한 인과응보, 표면적인 인과응보, 성경의 어떤 그 맥락을 이해하지 않은 표면적으로 드러난 것들을 그대로 적용한 기계적인 인과응보 속에서는 이것이 신앙적인 결론이다라고 말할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아버지의 자비와 긍휼, 또 우리 자신의 죄성과 허물에 근거해서 살필 때 그것은 회복과 치료를 배제해버린 기계적인 인과응보이고 다른 사람을 함부로 정죄하고 하나님의 자리에 서서 심판해버리는 교만의 자리에 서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탕자의 형은 자신의 정당성을 동생을 정죄함으로써 더욱 확보하려고 했던 사람이에요. 나는 아버지 집에서 일관되게 성실하게 의롭게 바르게 살았다. 그런데 그 아버지는 나한테 친구들에게 같이 가서 잔치를 벌이던지 아니면 뭐 먹을 거라도 좀 나눠라라고 염소 새끼 한 마리라도 준 적이 없는데, 사실 이거는 비약적인 생각이에요. 자기가 아버지한테 그렇게 아버지 이러고 싶어요 얘기한 적도 없고, 자기 자신의 엄격함 속에서 스스로 갇혀서 스스로를 그 엄격함 속에 가두어서 스스로 그렇게 살아놓고는 아버지를 인색한 사람으로 만들어버린 거죠. 자기 마음의 인색함이 아버지를 그렇게 인색하게 규정지었던 것이고, 자신의 마음의 어떤 그 스스로의 자기의의 정당성의 확보의 어떤 고집스러움이 자기의 외면적인 삶과 정서도 그렇게 만들어버린 거죠.
그런데 스스로 그렇게 해놓고 이제 비약적으로 아버지를 공격하는 겁니다. 왜? 자기 동생을 받아줬기 때문에, 탕자를 용서해줬기 때문에, 탕자의 회개를 받아주었기 때문에 바리새적인 면모를 아주 여실하게 보여주고 있는 거죠. 이러한 자를 퇴보한 자라고 우리는 말할 수 있습니다. 뒤로 물러선 자. 하나님을 잘 섬기고 하나님 앞에 의롭고 충성된 것처럼 보였지만 자신이 받아들일 수 없는 지점이 있어요. 하나님께서 이게 옳다라고 말씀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오히려 빙자해서 역설적으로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율법을 핑계 삼아 하나님을 거스리는 거죠. 이게 참 아이러니하고 역설적인 일이 일어나는 거죠. 오늘날에도 하나님을 믿고 섬긴다 하면서 신앙, 신앙, 율법, 율법, 하나님 말씀, 하나님 말씀 떠들면서 오히려 하나님의 뜻을 거스리는 행태가 일어날 수 있는 겁니다. 자기 의에 빠지고 자기 고집에 빠지고 자기 의와 자기 고집과 자기 욕구를 정당화시키기 위해서 자기 의지를 확고하게 갖고 그것이 신앙적인 외피를 입고 나서 그것들로 자기를 감싸고 자기를 합리화시키면서 오히려 하나님을 거스리고 하나님을 대항하고 하나님의 백성의 공동체를 대항하는 어리석은 일들이 자행될 수 있다는 것이죠. 이 자의성과 이 자기중심적인 확고함이 오히려 퇴보고 물러섬이고 오히려 어리석은 것으로 드러날 수 있다는 것을 알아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겸손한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의 말씀에 자신의 마음을 있는 그대로 비추어서 자신의 있는 내면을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고백할 수 있어야 되는 것이지, 그리고 그러한 과정 속에 성령의 은혜를 구하고 겸손히 하나님께 나아가야 되는 것이지, 자기가 하나님의 말씀과 율법을 빙자해서 그것들을 채색하고 그것들의 어떤 경중을 자기 스스로 마음에 두어서 전체적인 맥락을 고려하지 않고 자기 의의 어떤 근거로 삼아서 나아간다면 오히려 예수님과 예수님의 제자들을 핍박하는 것이 하나님의 의고 열심이라고 여겼던 사울, 바울이 된 사울처럼 어리석은 일들을 자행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두 번째로는 가룟 유다를 살펴볼 수 있습니다. 가룟 유다는 표면적으로는 예수님의 제자, 그것도 12명의 어떤 특별한 제자 중에 하나였어요. 그는 옳은 말을 하는 사람처럼 보입니다. 한 여인이 예수님에게 다가와서 그 값비싼 향유 옥합을 깨뜨려서 그 발에 붓고 입 맞추고 눈물을 흘리며 머리털로 닦고 이럴 때 사실 그 이면적으로는 예수님이 다가오실 십자가를 준비하는 것이고 예수님에 대한 감사와 또 감격의 표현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그 현장 속의 내면은 모두가 이해할 수 있는 건 아니죠. 오직 예수님만이 그것을 헤아린 것처럼 보이죠. 그 말씀에 보면. 그때 가룟 유다는 표면적으로는 되게 옳은 말, 의로운 말을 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이렇게 값비싼 향유를 이렇게 깨뜨려서 허비하는 것, 이거는 주님도 원하는 바가 아닐 거야. 선생님도 원하는 바가 아닐 거야. 왜? 선생님은 가난한 자들을 불쌍히 여기고 돕는 분 아니냐. 그런데 네가 이 귀한 것을 이렇게 허비하냐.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눠주는 것이 좋을 뻔했다. 제자들도 거기에 동의하는 분위기를 보이죠. 사실 복음서의 전체 맥락에서 본다면. 가룟 유다는 예수님 앞에서도 할 말은 하는 올바른 사람처럼 보입니다. 의로운 사람처럼 보여요. 그러나 그렇지 않았죠. 그는 회계를 담당한, 재물을 담당한 아주 성실하고 또 똑똑한 제자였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그는 돈을 탐하는 자였다고 성경은 드러내죠. 그는 예수님의 이적들을 체험하고 예수님과 3년 반의 공생애 기간 동안 동고동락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고 예수님의 능력을 곁에서 봤던 사람이에요. 그리고 제자들을 파송해서 예수님이 훈련을 시킬 때 귀신을 쫓아내는 능력도 은사도 체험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안에 확고하게 자리 잡은 자기 중심성, 자기 고집, 그것을 그는 버리지 못했어요. 왜냐? 내가 생각할 땐 이런 예수님이라면 민중들이 얼마든지 따를 수 있는데 이 민중들을 규합해서 이끌어가지고 혁명을 일으키면 로마를 물리치고 종교적인 질서를 다시금 재편하고 또 여러 가지 회복을 꾀할 수 있는 충분한 능력이 있는데 왜 예수님은 그렇게 하지 않을까? 계속 이상하거든요. 뭔가 붐이 일어나서 뭔가 형성될 듯 하면 스스로 그걸 깨뜨려 버리시죠. 그리고 떠나서 홀로 계시면서 기도하시고, 아, 지금 기도할 땐가? 속으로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밤낮 뭐 산에 올라가서 눈물을 흘리면서 기도만 하시면 뭐하나. 다 좋은데 뭔가를 하셔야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했겠죠. 자기는 똑똑하니까, 열심히 있으니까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자기 중심성과 자기 의가 오히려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다 하면서 오히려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의 뜻을 거스리는 어리석음을 불러왔던 것이죠. 인간이 자기 의와 자기 고집과 자기 주체성의 어떤 고집들을 현대사회의 현대 사상적 맥락에서는 장려합니다. 인간의 실존 속에 자신의 주체성을 확고히 세워라. 너는 너다. 너로서의 특징과 너로서의 개성을 확고하게 해라. 이 세상은 투쟁이다.
투쟁이다. 이 투쟁 속에 자신이 자신의 정체성을 획득해야 하고 자신의 정당성을 스스로 획득해야 하고 그 속에서 자기의 힘을 길러야 하고 그 전략적 언어를 사용할 줄 알아야 되고 그 속에서 너를 위에 세우고 너와 함께할 담론을 형성하고 그 속에서 네가 이기는 자가 되어야 된다. 그것이 실제다. 그릇되게 형성된 권위들을 다 부정해버려라. 신앙 웃기는 소리 하지 말아라. 다 가진 자들, 기득권들의 세력을 구축하기 위한 술수에 불과하다. 그런 거에 좌우되지 말고 네 스스로를 네가 세워나가라. 사상 필요 없다. 니네들을 위해서 그것들을 이용하면 될 뿐이다. 이런 식으로 다가오죠. 현 시대를 풍미하고 있는 사상들이 다 그러한 특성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겉으로는 다양한 이름들을 가지고 있죠. 물론 그 속에는 현대 사회를 살아감에 있어서 인간 공동체에 유익을 끼치는 것들이 다 같이 스며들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들을 악용하고 역이용하는 힘있고 똑똑한 사람들도 많죠. 인권, 사랑, 휴머니즘, 다양한 이름으로 다가오죠. 그러나 그것의 표면 뒤에 숨어 있는 그들의 자기 중심성과 고집과 인간의 교만함과 악함을 알아야 됩니다. 표면적으로는 의롭고 선하게 행하지만 그 이면에 숨어서 그것들의 반대급부로 악을 획책하고 있는 그것들을 우리는 분별할 수 있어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그렇기 때문에 가룟 유다와 같은 일들이 자행된 이 현실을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이죠. 가룟 유다는 결국 자신의 실체를 드러냅니다. 자기 맘대로 안 되니까 결국 최종적으로는 이제 예수님을 내가 오히려 선동시켜야 되겠다. 안 움직일 수 없게끔 내가 분위기를 조성해야 되겠다. 그래서 배반합니다. 대제사장이 보낸 수하들의 무리들을 끌고 옵니다. 예수님을 잡아가려고 하면 이제 거기엔 저항하시겠지. 그러면 혁명이 일어나겠지. 그런데 이건 웬걸요? 예수님이 순순히 끌려가시죠. 그리고 십자가로 나아가십니다. 스스로 뉘우치죠. 뉘우치는 것까지는 좋았어요. 그런데 자신의 뉘우침 속에서 하나님께로 향한 것이 아니라 자기 생명을 스스로 정죄하고 자기 스스로 자기의 생명에 대한 심판을 꾀하죠. 모든 것에 있어서 항상 자기가 중심인 사람이에요. 하나님께 처분을 맡긴 게 아니라 모든 것까지 다 최종까지 자기 스스로 자기의 결정 속에서 일을 이루어 갑니다. 자결을 하죠. 죽게 됩니다.
참으로 안타까운 일이고 또 어리석은 결론이 아닌가 우리가 생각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이러한 어리석은 자의 퇴보는 결국 자기를 죽인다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또한 미련한 자의 안일함은 자기를 멸망시킨다고 말합니다. 미련한 자의 안일함. 안일함이라는 것은 뭐예요? 안일함은 현 상태에 안주하는 겁니다. 어떤 면에서. 현 상태가 만족스러운 거예요. 안일함의 어떤 다른 각도에서 만족, 현실에 대한 어떤 자족, 이런 의미와 같이 연결해서 생각할 수 있는 의미들도 가지고 있지만 이것이 부정적인 차원에서는 현실 상태에 안주하고 만족하면서 이 상태에서 변화를 꾀하지 않는 거죠. 이 상태에서 반성이 없는 거죠. 성찰이 없는 거죠. 숙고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는 이 상태가 좋으니 이 상태를 더 견고하게 하고 이 상태 속에서 나를 풍성하게 만들자. 그 특징적인 사람이 누가복음 12장에 나옵니다. 예수님의 비유로 얘기해 주신 어리석은 부자 이야기죠. 한 부자가 있었습니다. 밭에 소출이 풍성했습니다. 열심히 일을 했겠죠. 농사를 지고 열심히 일을 했겠죠. 그리고 또 기후도 좋고 일기도 좋아서 열매를 잘 거둘 수 있었겠죠. 이 사람이 생각할 땐 이것이 다 하늘에 내린 복이라고 생각했을 수 있을 것입니다. 내가 심은 대로 거두는 거. 심은 대로 거두는 게 쉬워요? 우리가 심은 대로 거둔다라고 말하지만 이 세상에서 자신이 정당하게 노동한 대로 대가를 받고 자신이 정당하게 수고한 대로 열매를 거두고 이것만 해도 큰 복입니다. 사실. 그렇게 되지 않는 경우들도 많거든요. 애쓰고 힘써도 되지 않는 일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 부조리와 모순과 착취와 또 여러 문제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어쨌든 그 상황에서 이 사람은 열심히 일했으니까 풍성히 거뒀어요. 심중에 생각합니다. 내가 곡식 쌓아둘 곳이 없네. 이렇게 많이 거뒀네. 아주 행복하죠. 어떻게 하면 좋을까? 아, 이 창고를 헐고 더 크게 짓자. 그리고 거기에 쌓아두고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자. 그런데 주님은 말씀하시죠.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네가 쌓아놓은 곳이 누구 것이 되겠냐? 이렇게 말하죠. 오늘 밤 급박성을 얘기하지만 사실 오늘 밤이라는 시점은 우리가 적용할 때 변할 수 있는 겁니다. 내일 밤이 될 수 있고 10년 후의 밤이 될 수도 있고 50년 후가 될 수도 있겠죠. 100년 후가 될 수도 있다고 칠 수도 있겠죠. 그런데 그 시점은 다가오는 거죠. 그렇게 안일하게 살아가는 사람들에게도 자신은 행복하다고 여기지만 어느 시점은 다가오는 거죠. 죽음이라는 불청객이 다가오죠. 언젠가는. 그때 네 영혼을 도로 찾으면 네가 그렇게 만족스럽게 여기고 행복의 근거로 삼던 것들이 다 남을 텐데 그럼 그 누구의 것이 될까? 그렇다면 너에게 중요한 것이 뭐냐 얘기죠. 그리고 말합니다. 21절에 보면 자기를 위하여 재물을 쌓아두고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하지 못한 자, 즉 인색한 자가 다 이와 같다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치 못한 자가 무슨 뜻일까요? 아, 헌금을 많이 안 했네. 너는 하나님께 대해 부요치 못해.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물론 그것을 비약하고자 함이 아니라 무조건 하나님께 헌금 드린다라는 각도에서 이것을 적용할 게 아니라는 얘기죠. 잘못 이해하면. 그건 뭐냐? 하나님께 대해서 부요하다라는 것은 성경 맥락에서는 기본적으로 이웃을 사랑하는 것을 의미해요. 가난한 자를 돌보는 것을 얘기합니다. 고아를 돌보는 것을 얘기하고 과부를 돌보는 것을 얘기해요. 즉 사회적 약자와 힘겨운 자들에게 손길을 펴는 것, 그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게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한 자들의 특징이에요. 그리고 그런 자가 복이 있다라고 말하는 거죠. 미련한 자의 안일함은 자신에 대한 숙고, 자신의 영혼에 대한 살핌, 하나님을 경외함 속에서 자신의 삶의 내용에 대한 성찰 없이 그렇게 자기 만족과 안일 속에서 뭐 인생 뭐 있냐? 내가 열심히 벌어서 내가 벌은 대로 그걸로 만족하면서 살고 행복하게 여기고 잘 먹고 잘 살고 즐겁게 여행도 하고 이러다가 때 돼서 죽으면 다 흙으로 돌아가는 거지 뭐. 그 안일함, 그 미련한 자의 안일함은 결국 멸망으로 귀결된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직 내 말을 듣는 자가 평안히 살며 재앙의 두려움이 없이 안전하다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을 듣는 자는 어떤 것입니까? 퇴보하지 않는 자죠. 하나님께서 멀어지지 않는 자, 하나님께로 다시금 돌이키는 자, 때때로 우리가 실수가 있고 허물이 있지만 그럴 때마다 언제나 하나님께로 향하는 자, 그리고 안일함에 빠지지 않고 내 삶의 육신의 어떤 만족 속에서 안일함을 꾀하고 자기 만족에 겨워서 자신에 대한 성찰, 내 영혼에 대한 어떤 고민과 건강한 염려 없이 그냥 자기 고집과 뜻만을 가지고 자신의 어떤 육신적인 행복만을 추구하며 살아가는 사람, 내 주위에 힘겹고 어려운 사람에 대한 무시, 또 무관심, 이런 걸로 일관하는 사람, 이런 사람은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고 평안함과 안전을 누릴 수 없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다 어떻게 보면 이 말씀을 들을 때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아, 내가 없고 내가 힘든데 뭘 할 수 있단 말입니까? 그런데 하나님 말씀하시죠. 그것을 아십니다. 소자에게 냉수 한 그릇이라도 주는 여유. 나도 힘들고 나도 어렵지만 함께 어려운 사람들을 위로할 수 있고 격려할 수 있고 그들에게 빵이라도 함께 나눌 수 있는 여유. 그런 것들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죠. 그 사랑이, 그 겸손이, 그리고 그 속에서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는 하나님을 향하는 믿음의 마음이, 그리고 그 속에서 주어진 분량과 분깃대로 자족하며 성실하게 살아가는 이 믿음이 우리에게 요구되는 것이죠.
오늘 이 말씀 안에서 하나님을 향하고 믿음으로 담대히 나가기를 바랍니다. 잠언서 3장 23절에는 무릇 지킬 만한 것 중에서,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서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하였습니다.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과 하나님 말씀 안에서 잘 지키고 그로 말미암아 평안하게 거하고 안전한 보장을 받고 그 안에서 믿음의 담대함을 누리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마음 가운데 하나님을 경외함과 자신을 살핌 속에서 하나님의 도움과 위로를 믿고 신뢰하는 마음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또 믿음을 주시옵소서. 성령으로 충만하게 도와주시고 지혜의 마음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뒤로 물러가지 않게 하시고 안일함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믿음의 행보를 잘 감당하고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는 일에 부족함이 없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와 찬송을 드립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